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이렇게 두 권의 책을 한꺼번에 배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늘 내일 이틀간에 걸쳐서 서론 부분을 살펴보는데, 이 서론은 에스라서의 서론이라기보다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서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두 권의 책을 한 권으로 취급해서 이야기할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원어 성경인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은 원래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분리된 책이 아니라 한 권의 책이었다. 혹은 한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라 일, 에스라 이 이렇게 성경 적혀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의 전통이나 탈무드에 의하면은 역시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에스라 일, 에스라 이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연결되어 있던 책인데, 나중에 이 히브리어 원어를 라틴 말인 불가타라는 성경으로 번역할 때 이 성경을 마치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분리된 책인 것처럼 따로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교회에서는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이렇게 분리하여서 우리가 취급하게 된 것뿐입니다. 그래서 원체 원래적으로 보면은 이 두 권의 책은 한 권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해서 조금 전에도 언급한 것처럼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한 사람에 의해서 쓰여졌던지 아니면 한 사람의 편집자에 의해서 모든 자료를 모아가지고 이 에스라 일, 에스라 이 이렇게 두 권의 책을 우리말로 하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를, 느헤미야서를 썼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겠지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역대기 상하를 함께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역대기서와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이 세 권의 책, 혹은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이 네 권의 책은 한 관점, 하나의 신학적 관점을 가지고 쓴 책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역대기서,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라는 관점으로 함께 오늘 서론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 여러분이 읽으셨던 것처럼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그리고 에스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 두 본문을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역대기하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벽은 파괴되어지고 예루살렘 성전도 완전히 파괴되어지고 성전의 모든 기물들도 바벨론으로 옮겨졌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졌다 하는 사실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으면서 땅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칠십 년 동안 땅이 안식을 누리워서 황폐하게 되어진다. 땅이 황폐해진다는 것은 농사를 짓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 땅이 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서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칠십 년 동안 땅, 땅이 안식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그때 페르시아의 고레스라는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땅에서 거룩한 땅에서 쫓겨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 땅에 다시 살게 할 것이다 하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역대하 삼십육 장, 역대기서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어, 약속의 말씀입니다. 신기하게도 우리가 역대기하를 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읽는 것이 에스라서입니다. 에스라서를 읽어보면 에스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해서 바로 역대기에서 약속했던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페르시아 왕 첫 번째 해 왕인 고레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땅으로 돌아가도 좋다. 돌아가서 자기의 성전도 지어도 좋다 하는 말씀을 하면서 심지어 은과 금과 수많은 이, 어, 필요한 것을 다 도와주어라. 에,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세우라 하는 칙령을 내렸다는 사실이 에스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역대기 삼십육 장과 에스라서 일 장은 연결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누가 보아도 그래서 역대기서는 아마도 누군가 한 사람이 에스라서와 연결해서 쓴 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 서론의 말씀의 결론은 역대기서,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는 한 사람에 의해서 혹은 한 사람의 편집자에 의해서, 그 말은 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연구하면서 왜 이스라엘이 망했고 또 이스라엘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자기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남긴 책이 역대기서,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한 관점을 가지고 끄집어낸, 적어낸 책이 역대기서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역대기상과 역대기하, 그 다음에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이 네 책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 저자 혹은 그 편집자, 어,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탈무드에 의하면 이 역대기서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에스라가 썼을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정확하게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지 않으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오늘날 우리를 위해서 적혀진 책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역대기 상부터 역대기 하 이 두 권의 책에서는 아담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다윗을 택하시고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셔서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지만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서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역대기 상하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부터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갈 때까지의 역사가 기록된 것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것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역사는 어떻게 됩니까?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무효화되어진 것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유효화됩니까? 그러면 그 백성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하는 이야기를 기록할 필요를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혹은 이 편집자는 아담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까지의 기록을 역대기 상하에서 기록하고, 그 다음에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쓰면서 이 두 권의 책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며 하나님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며 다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셔서 성전 건축하고 율법을 회복하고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을 구축해가지고 다시 이 백성, 이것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는 과정 속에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창세 아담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바벨론 포로로부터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이스라엘의 온 역사를 기록한 것이 역대기 상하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오늘 본문 역대하 삼십육 장 그리고 에스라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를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한 권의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이까지 하고 내일 다시 서론을 계속하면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특징적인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배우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